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슬통입니다. 오늘은 보이시는 것처럼 이 갤럭시 탭하고 그 다음에 컴퓨터랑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쓰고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미라캐스트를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저는 미라캐스트를 쓰지 않아요. 그리고 제 컴퓨터에 현재 지금 미라캐스트 시스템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방금 보여드렸던 방식으로 이 scrcpy라고 하는 scrcpy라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연동을 시켜가지고 와이파이를 공유한 상태에서 제 갤럭시 탭이랑 윈도우랑 연결해서 쓰고 있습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을 쓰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얘가 되게 가볍고 이 프로그램이 되게 가벼워요. 그리고 화면이 되게 빨리 반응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되게 유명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설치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어떻게 연결을 해서 갤럭시 탭 화면을 띄울 수 있는지 한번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요런 github 닷컴 제니모바일 scrcpy라고 하는 이 홈페이지, GitHub 페이지에 가야 되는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다운을 미리 받아놨습니다. 그런데 원래대로라면 이제 최신 버전의 소프트웨어를 만약에 받으시고 싶은 분이시라면 여기 오른쪽으로 내려보시면 릴리즈라고 하는 데가 있고 지금 현재 최신 버전은 일 점 이일 버전입니다. 그래서 이 릴리즈 이십사 Release Plus를 누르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이실 테고 여기에 보이는 일 점 이일 버전 제일 밑으로 내려보시면 네, 여기에 윈도우 육십사 zip 파일 있죠? 요거 다운 받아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저는 현재 버전이 제 컴퓨터에 깔려져 있는 버전이 뭐냐면 요 일 점 일팔 버전입니다. 제가 윈도우 일레븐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일 점 일팔 버전을 쓰고 있지만 아무런 문제 없이 쓰고 있으니 저는 어 지금 현재는 최신 버전을 깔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깔았던 일 점 일팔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링크를 달아놓을 파일도 요 일 점 일팔 버전 요, 여기 네, 요 육십사 버전 윈도우 육십사 이 파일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두신 다음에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를 이제 다운을 받으시면 zip 파일을 결국엔 다운을 받게 되겠죠? 네, 그러면 다운을 받게 되면 이렇게 zip 파일이 하나 있을 텐데 이 zip 파일 다운 받으신 다음에 오른쪽 압축 풀기 눌러서 압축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그냥 파일이 이렇게 등록이 되, 풀려져 있죠. 그리고 이제 조금 설명을 제가 드릴 텐데 뭐냐면 이 에이디비라고 하는 것은 안드로이드 기반 device를 연결을 시키는 것을 관장을 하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얘를 통해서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갤럭시 탭과 그 다음에 윈도우를 연결을 시켜주게끔 해주는 게 이 프로그램이다. scrcpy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거는 scrcpy라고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얘는 연결된 안드로이드 탭의 화면을 윈도우에다가 띄워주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능력치를 합해서 저희가 화면을 캐스팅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풀었으면 사실 설치가 끝난 거예요. 그런데 여기 아래쪽에 이 터미널 이거 있죠? 아니면은 PowerShell이라고 여기다가 파워 W O P E R PowerShell 이라고 치면 다음과 같은 이 앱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 클릭을 하신 다음에 scrcpy라고 해서 엔터를 치면 저는 어떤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아마 실행이 안 될 거예요. 왜냐? scrcpy라고 치면 scrcpy 닷 이엑스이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을 실행해 라고 하는 의미거든요. 그런데 저 프로그램 파일이 어디 있는지 여러분의 컴퓨터는 모르니까 똑같이 쳐도 아마 이 화면이 보이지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냐면 저 파일이 어디 있는지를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 폴더 있잖아요. 요거를 자기가 원하는 곳에다가 이제 놓습니다. 저는 현재는 그냥 document 폴 문서 폴더 아래에 뒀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설치를 한 꼴이 되겠죠. 네, 요 돋보기 표시 있죠? 예, 검색에 가셔서 네, 시스템 환경이라고 치시면은 다음과 같이 요게 나올 겁니다. 저는 지금 현재는 edit the system environment variable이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요 아이콘이 나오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요걸 아이콘이 딱 뜬, 뜬 상태에서 클릭을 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밑에 환경 변수라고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위쪽 칸이 있고 아래쪽 칸이 있는데 요 시스템 변수에 쭉 내려 보시면 path라고 하는 path라고 하는 이 변수가 보여요. 여기에다가 내가 설치한 저 폴더를 추가를 해주는 게 저희의 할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편집을 하나, 편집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집을 누르고 제 경우에는 이미 여기에 들어가 있죠. 여기에 scrcpy라고 명령을 입력을 했을 때 어, 여기를 들여다봐 라고 하는 폴더 리스트 중에 하나를 제가 설, 추가를 해놨습니다. 여러분은 이게 없으니까 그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고 그러면 이렇게 돼 있죠. 여기에다가 주소창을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입력을 할- 어떻게 하냐면 내가 원래 있는 탐색기에 가서 이 폴더에다가 저희가 깔아놨죠. 그러니까는 여기를 클릭을 한번 하면 이렇게 돼 있죠. 이 상태에서 컨트롤 C 누르시고 그 다음에 방금 간 여기에서 새로 만들기 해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확인을 누르시면 저처럼 이렇게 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미 추가를 해놨으니까 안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요 환경 변수 편집 창에 내가 설치한 폴더의 경로가 들어있는 걸 확인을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 다시 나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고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다 재부팅을 한번 해주세요. 재부팅을 해주신 다음에 다시 터미널을 엽니다. PowerShell을 이제 여, 여시고 잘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려면 에이디비라고 하는 것을 그냥 엔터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보인다 하면 설치가 다 완료가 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연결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 우리 피씨랑 연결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조건이 있는데 뭐냐면 똑같은 와이파이를 공유를 하고 있어야 된다가 첫 번째입니다. 그 상태에서 뭘 알아야 되냐면 내, 내 갤럭시 탭이 어떤 아이피 주소로 연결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내려보시면 지금 탭을 보고 저랑 똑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여기 오른쪽 위에 이제 톱니바퀴 여기 있죠? 네, 요거 눌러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와이파이가 저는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연결이 되어 있는 거 여기 톱니바퀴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더보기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쭉 밑으로 내려보시면 아이피 주소가 있거든요. 이 아이피 주소 중에 첫 번째 나오는 이 숫자가 있을 거예요. 이 숫자를 기억을 해두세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자, 그러면 제가 다시 이제 꺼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꺼본 다 그 상태에서 뭐라고 치냐면 요 명령어를 치시면 돼요. 에이디비 connect, 그 다음에 나의 탭이 연결되어 있는 아이피 주소, 그 다음에 콜론 땡땡이죠. 땡땡 오오오오 라고 하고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되면서 지금 connected to 이렇게 되어 있다 라고 하는 거를 이제 보, 보여지죠? 여러분도 이렇게 보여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연결할 거는 요겁니다. 에이디비 티씨피와이피 오오오오 라고 하는 것을 엔터를 눌러서 이렇게 티씨피 mode port 오오오오 라고 연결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연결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에이디비 devices를 딱 누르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Y, 그 아이피가, 즉 내 갤럭시 탭이 포트 오오오오로 연결이 잘 되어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scrcpy 이렇게 누르시면은 여러분의 탭 화면이 뜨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이거는 와이파이를 공유한 상태로 무선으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씨피와이 만약에 뭐 이런 게 다 안 된다 그러면은 다른 거 다 하시지 마시고 그냥 그 요 유에스비 있죠? 네, 유에스비랑 탭이랑 그냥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는 나머지 다 그냥 무시하시고 그냥 scrcpy, scrcpy만 그냥 엔터를 치시면은 바로 탭이랑 연결이 될 거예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는 무선으로 알려드린, 무선으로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고, 그게 아니더라도 그냥 어, 이런 거 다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냥 유에스비 꽂아가지고 연결시킨 다음에 scrcpy 치면은 바로 뜰 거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 쉽죠? 네. 네, 저랑 똑같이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이용을 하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이거를 알려드릴게요. 여러 가지 이제 옵션이 이 프로그램에도 있어요. 근데 첫 번째는 뭐냐면 read only, 연결이 되어 있을 때 보이기만 하고 제가 여기서 이제 클릭하고 이런 게 안 되는 게 read only고, 연결된 화면이 꺼지지 않게끔 해놓는 옵션이 W 옵션입니다. awake 한 상태를 유지해라. 그리고 터치가 보이게끔 하는 게 이제 T 옵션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read only에 터치 보이게끔, 그리고 crop을 하는데 이거는 왜 crop을 했냐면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요거를 다시 한번 scrcpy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제가 전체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비어요. 그죠? 그리고 저는 강의를 이거를 사용을 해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노트로 가면 여기 오른쪽이 이렇게 빕니다. 그죠? 요게 이제 보기가 싫어가지고 제가 crop 옵션을 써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막 제가 막 노가다를 해서 알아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한번 scrcpy 화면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제가 띄워보면 이제는 좀 더 넓게 나타났죠. 띄워졌죠. 그래서 이거를 전체 화면을 딱 누르면 깔끔하게 이렇게 붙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저는 이제 필기하면서 강의를 하, 하는데 이 옵션은 저랑 똑같은 에스 세븐 플러스를 쓰시는 분들만 가능한 옵션인 거죠. 그래서 만약에 저랑 같은 걸 쓰시고 싶으시면 저, 아, 쓰시고 계시다면 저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어, 해보시면은 아주 만족스럽게 아마 그 화면 공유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너무 너무 잘 쓰고 있고 이 반응 속도 너무 좋죠. 이렇게 이렇게 네, 진짜 들, 들어주시, 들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너무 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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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써봤을 때 저는 대만족해서 쓰고 있는 프로그램이라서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쓰시고 좋으시면은 진짜 좋아요, 구독 무조건 해주세요. 저 이거 만약에 반응이 없다 그러면 이런 거 사실 찍는 거 저 힘들거든요. 그래서 안 찍을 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좋아요랑 구독 꼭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해보시고 혹시 궁금한 점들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한번 답을 해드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 제가 평소에 브이로그도 업데이트를 하고 저희 아내랑 게임하는 것도 업데이트를 하는데 기억해 봐주시고 네, 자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